요즘은 통발 던지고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. 자, 여기 이 자리에 한번 던져보자. 밑밥을 이렇게 넣고 뱀이 사람보다 사람 보고 더 겁낸다. 여기 보면은 이래 대 봐봐, 다슬기가 제법 있어.
또 빨리 저 던지고 다슬기 잡자.
뭐야, 여기 있지.
통발이 어딨어?
거기 뭐 죽은 것도 보인다.
와, 이건 뭐 이렇게 커? 와, 이거 너무 한 거 아니야? 싹쓸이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불법 아니야?
이게 불법이 아니고.
이거 무자비해 보인다.
어?
뭔가 이건 좀 이상하게 잔인해 보이네.
돌고기 사이즈 봐. 오, 오.
오, 또, 오. 나는 지금 온통 내 관심은 다슬기야.
우와.
그 뭔데?
이거 동사리.
아, 오.
아, 이봐. 와, 이런 고기는.
오, 와, 와.
와, 돌고기하고. 와, 이 고기 싹쓸이 하겠다, 진짜.
와, 얘 진짜 크다.
와, 야, 이마 진짜 크다, 이거.
그게 동사리?
응. 동사리. 야가 이 웬만한 물, 밤에, 그렇지.
얘가 밤 되면 움직이는 애인가? 가만히 돌 밑에 있다가.
임마는 식용이야, 식용고기. 야, 이건 임마도 동사리.
그 다음에 아까 그 뭐지?
돌고기, 이런 돌고기,
뾰족하게 생긴 돌고기.
돌고기. 새우도 있네. 이거 새우도 많네.
그 나는 이제 다슬기 잡아야 돼. 그 고기 관심 없어. 내 관심은 다슬기.
이쪽이
내려오는 게 길이 너무.
사람들 내려오기 힘드니까 이쪽은 사람들이 손을 안 탔어. 그 물고기 이거, 어휴, 먹을 준비 좀 해가지고 집 가서 매운탕 끓여 먹어야 돼. 큰 거 몇 마리만 준비해서 매운탕 끓여 먹고 나머지 물고기들은 방생합니다. 이 정도 뭐 매운탕 감 충분하다. <laughs> 참 대단하십니다. 참 열심히 더 죽는다. 이런 코로나 시대에 이런 소산 좀 재미라도 있어야지. 여기는 다슬기 줍는 사람이 안 온대야.
그런 거 같네.
아줌매들 이거 왔으면은,
다 주워갔지.
어우, 하.
참 대단하시오. 다슬기 줍는 대회 없는가? 그럼 1등 할 거야. 그 정도 살락하면 몇만 원 줘야 될걸.
한 4만 원쯤 되는 것 같다. 이건 또 자연산이잖아.
지금 시장에 파는 거 이렇게 100% 자연산인가? 양식도 하겠지. 잘 삶겼어. 너무 오래 삶으면은 까기가 힘들어. 자, 요거 봐. 고동 요렇게 잡고 삭. 이 회전이 중요해. 가장 중요해. 회전. 그러면 밑에까지 쏙. 자, 다시 한번 요렇게. 이렇게 해야 고동이 쏙 빠져나와. 오늘 다 깐 거 국 끓여 먹어야 되겠다.